반갑습니다. 자리하세요. 오파드입니다. 오늘은 실망스럽지만 여러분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공기관 오피셜을 들고 왔습니다. 썸네일이나 제목에서도 아시겠지만 네, 크롬하츠는 한국을 버렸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크롬하츠 본인이 스스로 본인들의 저작권에 대한 권리를 포기해버렸거든요. 이 얘기를 하기에 앞서 제가 이 크롬하츠 관련 첫 영상에서도 분명히 얘기했거든요. 근데 자꾸 이런 전응화 같은 댓글이 달려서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크롬하츠는 분명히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는 브랜드지만 현재 다른 국가들은 기존 매니아 플러스 매티보이와의 합작으로 인한 젊은 피의 수혈이라고 해야 할까요? 트렌디함 때문에 제2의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는 느낌이라면 우리나라는 뭐 매티보이가 누군데? 그냥 크롬하츠는 홀스슈, 스크롤, 대거 이거 말고 그냥 동대문 보세 같은 뭐 이런 느낌? 저런 걸 보면 한국에서의 크롬하츠 유행은 그냥 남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로고 플레이의 유행이 루이비통에서 버질 아블로 사후 약간 그 하이비 크롬하츠로 넘어간 듯한 그런 느낌이긴 하지만, 근데 또 우리나라가 냄비 근성이라 해야 하나? 그런 유행 하나 오면 갈 땐 가더라도 일단 지금 그 시기만큼은 누구보다 뜨겁게 끓어오르잖아요. 그래서 사실 한국 업자들이 지금 일본은 비행기 값도 싸고 엔저니까 매주 가는 사람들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데다 비행기 값만 몇백만 원에 물가도 비싼 미국, 유럽까지도 전 세계들을 떠돌며 크롬하츠들을 쓸어 담고 있는 거 보면 뭐. 그리고 제품들의 시세들도 한국이 가장 비쌀 정도로 현재 이 크롬하츠의 인기가 가장 핫한 나라는 한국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한국이 발매도 거의 제일 느리고 품목도 제일 적고 수량도 제일 적은데 발매가는 거의 전 세계에서 제일 비쌉니다. 이 이유에 대해선 이렇게 21년도에 얘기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게 오피셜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다 보니 우리가 크롬하츠 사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매장에 가도 우리가 찾는 제품은 없을 확률이 훨씬 높으며 설사 있더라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높아진 의외의 가격에 선뜻 결제까지 가기가 망설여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일단 가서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사볼까? 라는 마음으로 매장에 가면 매장에서 구매할 수 있는 반지 목걸이보다 직원분들이 착용하고 있는 반지 목걸이 수가 더 많은 걸 볼 수 있을 정도로 물건 자체가 없습니다. 이러다 보니 당연히 한국에서는 병행수입, 개인거래 등 정식 매장에서 구매가 아닌 방법으로 크롬하츠에 입문을 하거나 크롬하츠 제품을 사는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을 수밖에 없단 겁니다. 그러니까 제발 크롬하츠가 뭔지도 모르고 사본 적도 없는 티내면서 아는 척은 좀 하지 말아주세요. 아니면 하다못해 영상이라도 좀 똑바로 보고 좀 제발 좀! 오늘 영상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저희 카페에 크롬하츠 사기에 당했단, 가품 사기에 당했단 글이 올라왔는데 판매자에게 제품을 판, 그러니까 이 판매자는 크로스캣에게 구매한 제품이고 그 내역까지 인증을 하더라고요. 이 크로스캣이란 판매자는 제 영상의 댓글에도 언급이 되고 저에게 사기를 쳤던 새끼도 저 판매자의 닉네임과 혼동되게 닉네임을 만들었을 만큼 번장에서 프로 상점까지 받은 크롬하츠 전문 판매자인데, 사실 그래서 저도 저 사람에게 구매해본 적은 없지만 저 사람은 가품을 의도적으로 파는 사람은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런 글이 올라온 겁니다. 그리고 댓글에 보면 피해자들도 꽤 많아 보여요. 그리고 사실 뭐 이후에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이 제품도 꽤나 하급 가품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사진만으로도 어느 정도 체크가 가능한, 그래서 사실상 가품을 정품으로 속여서 판 사기꾼이 맞기 때문에 앞으로는 사기꾼이라고 지칭해도 큰 문제는 없겠죠. 아무튼 이 사기꾼들의 레파토리는 같습니다. 하물며 이 크롬하츠 전문 가품팔이 사기꾼이다? 엔간한 구매자들보다 더 빠삭합니다. 처음은 가품임을 부정합니다. 그리고 가품인 증거를 가져오라 하죠. 본인들이 팔아놓고 본인들은 정품인 증거를 가져오지도 못하면서요. 그리고 그 증거는 공신력 있는 기관이라고 하는데, 뭐 제 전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냥 사진으로 봐도 하급인 가품 정도를 제외하곤 한국에서 크롬하츠 액세서리나 주얼리 제품 감정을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감정원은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사실 그 원리나 이유는 설명하자면 굉장히 긴데, 액세서리나 주얼리류, 그러니까 크롬하츠 하면 대표적으로 실버 주얼리들을 떠올리시겠죠? 그 제품들 뭘로 만들죠? 다 925 스털링 실버죠. 예를 들어 이걸 본떠서 카피를 뜬다 하면 형태라든지 제작에 있어서 좀 어설프거나 허접한 면이 있어서 그렇지 얘네도 똑같은 은을 씁니다. 그 본질 자체는 같단 겁니다. 의류나 신발도 정가품 구분할 때 이 재질을 보기도 하는데 이 실버 주얼리들은 이 구분 자체가 무의미하고 불가능하단 겁니다. 그렇다고 의류나 신발처럼 케어 라벨이나 사이즈 탭 같은 게 붙어있는 것도 아니니 더더욱 힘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자세한 이야기들은 사실 이제 막 크롬하츠가 좋아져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 알 수가 없고, 저런 사기꾼들이 더 잘 알고 이 부분을 영악하게 이용합니다. 그래서 저도 당했었던 거고, 그에 대해서 저는 전 영상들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특허청 산하 지식재산침해 원스톱 신고 상담센터를 통해 가품 신고를 한 후 제품까지 보내서 크롬하츠 브랜드 측에서 직접 감정을 해주어 위조품, 즉 가품이란 판정까지 내려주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영상까지 만들어 짜파리 사기꾼들이 없어지길 바라는 마음에, 그리고 피해자분들이 조금이라도 적어지길 바라는 마음에 신고 방법 및 진행 과정 등을 알려드렸었습니다. 하지만 이제야 저는 알게 되고 말았습니다. 제가 굉장히 운이 좋은 편이었고 저 이후로는 이 크롬하츠에서 정가품 판정을 해준 분이 단 한 명도 없다는 사실을요. 위에 말씀드렸던 가품 사기 피해자분도 똑같이 신고를 진행했고 고작 일주일여 만에 답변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내용까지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와는 분명히 상이한 내용의 답변이었기에 직접 전화를 걸어보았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고 크롬하츠 브랜드 관련돼 가지고 문의드릴 게 있어서 전화드렸거든요.
네네.
온라인으로 해가지고 요 지식재산 침해 원스톱 신고 상담센터 여기로 이제 예전에는 신고를 하고 그다음 뭐 이제 그 제품을 보내거나 하면은 감정을 해주셨던가, 그 브랜드에서 감정을 해줬던 걸로 이제 제가 알고 있는데, 최근에는 이제 크롬하츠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더 이상 그 브랜드에서 감정을 안 해준다고 했다는 얘기가 좀 들려가지고 이게 사실인지.
네. 아, 네.
네.
네, 선생님 확인할 결과 크롬하츠 특허법인 화우에서 진행했었는데 지금 특허법인 화우에서 예전에 상표 권리 대행해주셨는데요.
네. 네, 어디에서요?
지금 감정 불가하다고 안내되어 있습니다.
네네.
권리자가 감정 자체를 거부한 사실상 그 이상으로 진행이 어렵습니다.
이제 더 이상 감정을 아예 거부, 그러니까 거부한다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제가 좀 더 이제 좀 알아보니까 해외 같은 데는 일단 사진으로 이 감정을 해주는 데가 있던데, 그렇게 돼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가품 그 소견이 나와서 그럼 그걸 기반으로 해서 경찰에 신고를 하면 경찰에서 이제 뭐 협조 요청이라고 그래야 되나? 그런 걸 하면은 그 브랜드 측에서 거부를 못 하나요? 아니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감정을 거부할 수가 있는 건가요?
이건 정말 상표권자의 재량입니다.
그러니까 경찰을 통해서 해도 그렇게 거부를 할 수 있는 재량이라는 거예요?
네, 당연하죠. 상표권 침해는요.
네.
권리자가 침해를 주장하고 그 내용이 고소, 형사사건으로 고소 진행되는 거라서요.
음,
네, 감정 서류가 나와야 그 내용 가지고 정가품 여부가 판단이 되면 그 내용으로 침해죄 신고가 가능한데 감정 자체를 진행 안 하면 그 이상으로 진행이 어렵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브랜드의 입장도 이해가 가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얘네는 디자인을 창조하고 제품을 만들어서 파는 애들이지 얘네가 정가품 판정하려고 브랜드 하는 애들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매번 사기당하고 한 명 한 명이 하나하나씩 의뢰하면 당연히 업무가 마비가 되겠죠. 실제 브랜드에서도 정가품 판정을 어떻게 하는지 할 수 있는지는 일단 차치하고서요. 아무튼 그래서 예를 들면 스투시 같은 경우에는 하도 요새 가품들이 판쳐서 그런지 한 6개월여에 걸쳐서나 감정 결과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실리크롬 같은 경우 23년 9월에 접수해서 24년 2월에 받았으니 약 4개월 정도가 걸렸었고요. 뭐 늦어질 수도 있고 때로는 감정이 불가할 수도 있다는 거, 아마 야속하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해자분들도 수긍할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 최선을 다했고 본인들이 뭔가를 하려는 의지를 보여줬으니까. 하지만 이렇게 아예 그 마지막 희망과도 같은 창구를 막아놓고 거부를 해버린다? 이거는 제가 왜 이런 한숨을 쉬냐면 이제 크롬하츠는 가품을 사고 하고 다녀도 그 누구도 아무런 태클조차 걸 수 없는 브랜드가 돼버렸기 때문인 거예요. 그걸 브랜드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거고. 왜냐고요? 예를 들어 내가 개인 매물로 혹은 어느 크롬하츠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샵에 가서 크롬하츠 제품을 구매했다 칩시다. 근데 커뮤니티 등에 물어보니까 가품 의견이 나와요. 그 후 한국은 뭐 크롬하츠를 전문적으로 감정할 수 있는 업체들이 아직 없지만 일본의 경우 린칸 온라인을 통해 어느 정도 기본적인 감정은 받아볼 수 있기도 하고, 이 외에도 레짓 그레이스라는 사이트는 아예 크롬하츠 전문 온라인 AI 감정 시스템도 있어 사진만으로도 간단히 정가품 소견에 대해 받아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의견도 있기도 하고 당연히 사진만으로 정가품 100%는 불가하고 그게 크롬하츠 액세서리 주얼리류라면 더더욱 힘들겠죠. 여기보다 그나마 이제 크롬하츠를 가장 자세히 그리고 잘 봐준다는 세이브 더 크롬이라는 크롬하츠 전문 검수 업체도 있긴 한데 여긴 감정비가 좀 셉니다. 근데 문제는 이 감정 업체들 모두 다 사설 감정 업체란 것입니다. 제품의 정가품에 대한 공신력은 오로지 저작권자, 즉 브랜드밖에 갖고 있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런 사설 감정 업체에서 가품이란 소견서를 가져와도 짜바리 사기꾼이 저거 사설 감정업체 아니냐, 공신력 있냐? 난 저 판정 못 믿는다 하면 답이 없는 거예요. 저런 소견서가 있으면 일단 형사사건 접수 자체는 가능한데 그래봤자 결국 경찰에서도 특허청과 똑같이 브랜드의 정가품 감정 요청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브랜드가 거부해버릴 수 있고 지금 한국에서 크롬하츠는 이러한 문의가 들어오면 이래버린다는 겁니다.
권리자가 감정 자체를 거부한 사실상 그 이상으로 진행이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위와 마찬가지로 이 사기꾼이 난 정말 정품으로 알고 구매했고 판매했다, 사설감정업체의 감정 믿을 수 없다, 뻔뻔하게 이래버리면 그냥 답이 없는 거예요. 애초에 사기다 뭐다까지 가기도 전에 그냥 정가품 자체의 시시비비에서 답이 없는 지경이 돼버린다는 거죠. 결론은 크롬하츠가 한국을 유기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얼마 있지도 않고 늦게 들어오며 가격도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한국 크롬하츠 매장에서 사는 사람들만이 우리의 고객이며 심지어 이 고객들조차 저런 가품들의 범람으로 인해 크롬하츠를 입은 사람들을 보면 저거 가품 아니야? 라는 의심의 눈초리를 받게 되어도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은 채 실제로 점점 그렇게 되어가도 우린 돈만 벌면 되니까 방관하겠다. 이걸 자신들의 저작권 권리를 대행해주는 특허 법인을 통해 에둘러 표명한 것입니다. 저는 위에도 말씀드린 대로 브랜드가 이런 정가품 판정에 있어 제품 하나하나 다 봐줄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 뭐 봐주는데 아까 말한 스투시처럼 6개월? 아니 1년이 더 걸려도 아마 대부분이 기다렸을 겁니다. 아니 심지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판정을 못 내릴 수도 있고요. 다만 장인들이 만드는 제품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그 장인들이 만들었다고 하는 본인들의 디자인이, 제품이 그 권리들이 침해당하고 있는데 이를 찾아내줘서 신고까지 해주는데도 그 최소한의 성의조차 보여주기가 귀찮아서 처벌하기는커녕 이제 우리한테 귀찮게 물어보지 마 라며 저런 식으로 아예 감정 요청 자체를 거부해버리는 태도를 보며 이 크롬하츠라는 브랜드는 몇몇 젊고 반짝이는 아이돌이나 인플루언서 혹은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입는 고급스러운 스트리트 브랜드가 아닌 그냥 돼지국밥 문신 양아치 불법충들이 사고 입는 게 딱 주제에 맞는 브랜드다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권리를 통해 이득만을 챙기며 책임을 지기는커녕 그 권리마저 본인들 스스로 내팽개쳐버리는 브랜드 크롬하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분간 한국에서 크롬하츠 유행은 지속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크롬하츠의 무책임하고 양아치스러운 태도로 인해 한국에서의 크롬하츠 유행은 원래라면 더 오래 갔을 그 시기보다 범람하는 짜바리들로 인해 훨씬 더 빠르게 종말을 맞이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파드였습니다.